뉴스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주택 공급 계획을 내놨는데요. 전국적으로 공급되는 주택은 삼십칠만 가구라고 합니다. 지난해 대비 삼십칠 퍼센트 정도 물량이 감소한 것인데요. 특히 공공분양 물량이 큰 폭으로 줄어서 민간 분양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뉴스 따라잡기 첫 번째 이슈로 주택 공급 계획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정기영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부가 올해의 주택 공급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지난해보다 삼십칠 퍼센트 정도 줄었다고 하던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네, 주택 그 공급 계획은 주택건설 그 인허가 계획을 말하는 것인데요. 작년도에는 실적이 오십팔만 칠천 호였습니다.
네.
그런데 금년에는 작년 수준에 비해서 육십삼 퍼센트에 불과한 삼십칠만 호로 대폭 낮춰잡았습니다. 이것은 이 계획을 그 세우기 시작한 그 이천삼 년도 이후에 십 년 만에 가장 그 최저치를 보이는 아주 그 적게 공급을 하겠다 하는 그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별로 한번 살펴보면, 아, 수도권이 이십만 호, 지방이 십칠만 호로서 작년보다 각각 이십육 퍼센트 및 사십육 퍼센트씩 그 감소한 것입니다.
음,
예, 서울의 경우는 육만 호를 공급할 계획인데 작년보다 이십칠 퍼센트가 아, 감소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음,
아, 지방이 이 수도권에 비해서 크게 감소한 것은 작년도에 원래 계획보다 너무 많은 양이 공급이 되었기 때문에 금년에는 상대적으로 예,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어, 보이게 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작년에 지방 광역시는 원래 칠만 호를 공급할 계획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연말까지 구만 호를 공급을 하게 됐고요.
음,
어, 지방 도지역도 십삼만 호를 공급할 계획이었는데 무려 이십삼만 호나 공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 그 감소폭이 좀 크게, 에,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음,
아, 유형별로 살펴보면 분양주택이 삼십만 이천 호, 그리고 임대주택이 육만 팔천 호 수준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분양주택은 작년보다 사십삼 퍼센트가 줄었고요.
음,
오히려 반면에 임대주택은 십삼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것은 정부의 의지가 지금 전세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 임대주택은 공급을 확대하고, 어, 신규, 어, 분양 물량은 줄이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이 같은 그 결정 배경에 대해서, 어, 국토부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기존에 그 일반적으로 공급받은 수준이 있는데 지금은 굉장히 경제 성장률이 둔화가 되고 있다. 그래서 신규 수요가 한 십일만 오천 호 정도 수준에 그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 소형, 그 일, 이인 가구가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대한 수요는 한 십구만 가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주택을 멸실하게 되겠죠. 거기에 대한 그 대체 수요가 한 육만 오천 가구, 그래서 삼십칠만 호 정도를 예, 금년도 주택 공급 계획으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뭐 전반적인 공급 가격, 공급 계획은 물량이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대비 삼십칠 퍼센트 정도 줄었는데 공공임대주택은 늘어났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얼마나 증가했나요?
어, 가장 요즘에 큰 문제가 그 전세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그 임대주택은 작년에 한 육만 호 정도로 공급했는데 이번에는 한 팔천 호 정도를 더 늘렸습니다.
음.
그래서 육만 팔천 호를 공급하는데 이것은, 어, 작년보다 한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가 증가한 것이죠. 그래서 분양주택은, 어, 오십삼만 호에서 그 삼십만 호로 줄어들으니까 이 사십삼 퍼센트가 주는데 반면에 임대주택은 어, 많이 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음.
이걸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공공에서 국민 그 영구 임대주택이 한 삼만 삼천 호, 그리고 장기 전세 및 십 년 임대주택을 한 일만 삼천 호 정도 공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한 민간에서는 한 이만 이천 호를 공급할 계획이기 때문에 에, 어느 정도 공급 폭이 이제 커졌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주택을 이제 매입해서 활용하는 그런 또 그 전세 임대 계획이 또 사만 호 정도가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총 십만 팔천 호 정도를 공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분양주택은 줄었고요. 공공임대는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는데 임대는 늘리고 그리고 분양주택은 줄어든 데에 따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임대를 늘린 것은 당연히 전세 문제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신규 분양 물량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나라가 아, 주택 보급률이 이제 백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음.
이천팔 년도 기준으로 넘어섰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전국적으로 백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제 양적으로 계속 주택을 공급해서 가격을 잡겠다라든지 주거복지를 실현하겠다는 것은 이제 기존 그 정책하고 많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주택 보급률이 뭐 서울은 그나마 이제 한 구십칠 퍼센트 정도고 수도권 한 구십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전국적으로는 한 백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양적 공급 위주의 정책은 아니다.
네.
물론 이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어, 일본이 한 백십오 퍼센트, 미국이 한 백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그래서 저희도 계속적으로 주택 공급하지만 양적 위주의 그런 공급 정책은 좀 이제 지양을 해야 된다라는 측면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일, 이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고 그 베이비 부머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칠백십이만 명 정도를 보고 있죠.
그리고 이제 고령 그 가구가 증가하면서 그 가구가 자꾸 이제 다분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평형대도 작은 걸 선호하고요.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임대를 또 많이 선호하게 되는 소형 임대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 그 일 인 가구를 보면은 거의 그 전체 가구의 이제 절반 수준에 아, 육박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이제 정책을 펴야 되고, 물론 그 인구가 지금 멈추는 건 아니고요. 한 이천삼십 년까지는 계속 인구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아울러서 가구 수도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증가를 시켜야 된다 하는 그 정책 기조는 가지고 있지만, 예, 과거보다는 약간 그 질을 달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지난 그 엠비 정권까지는 그 주-, 공급 위주로 하면서 이 보금자리 주택을 중심으로 이 공공의 그 확대 정책이 상당히 중심 역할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것이 시장 기능을 충분히 잘 이렇게 조절을 하고 정상화 시키지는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공공 부분을 중심으로 이제 공급 물량을 조금씩 조정하고 오히려 축소해가는 쪽으로 방향이 설정됐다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의 숫자들은 인허가 기준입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 준공하는 물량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아, 지금 국토해양부에서는 과거에서는 공급자 뭐 위주로 이렇게 모든 정책을 폈는데요. 이제는 수요자 위주로 이제 정책 기조를 좀 바꿨습니다.
음.
그래서 이 준공 계획까지도 아예 미리, 예, 어느 정도 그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어, 분양주택이 이만 오천 호, 그리고 임대주택이 한 삼만 일천 호 등 해서 금년에 총 오만 육천 호를 정부에서는 준공하겠다, 아, 이렇게 에, 발표를 했습니다.
음.
여기에 그 민간이 준공하는 주택까지 포함하면은 총 삼십오만 오천 가구가 예, 준공이 되겠습니다. 아, 이것은 이 작년보다는 사실은 좀 적은 예, 수치인데요. 아, 그 주된 이유는 소형주택, 중소형주택의 물량이 이제 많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음. 네. 준공 물량 계획은 이제까지는 밝혀지진 않았었거든요.
네.
준공 계획을 발표함으로써 어떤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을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막연히 무작정 공급을 해서 가격을 잡는다든지 주민의, 어, 시-, 국민의 그 주거복지를 향상시키겠다, 아, 이런 것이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공급 물량 찼으니까 오히려 그 수요자 위주로 가야 되겠다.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지, 또 그리고, 어, 수요도 막연한 주택 규모, 어, 숫자가 아니라 그 다양한 그 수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인 가구 수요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러면 거기에 요구되는 그 수요에 맞춰서 앞으로 공급을 하겠다.
음.
그래서 이제는 그 준공 예상 물량까지 고려를 해서, 어, 주택 공급 계획을, 어, 조절하겠다 하는 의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뭐 사 일 대책에서도 주택 공급을 줄이겠다라고 밝힌 바 있는데 주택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는 이제 수요에 맞춰서 주택 공급을 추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큰 그림을 보겠다라는 건데 보금자리 주택지구나 택지개발지구에서도 물량 조절이 불가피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첫째로 이제 정부에서는 그 공공분양주택 공급을 이제 축소하겠다라는 것인데요. 어, 기착수 물량을 이제 감안해서 어, 인허가를 한 일만 호 정도로 관리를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네.
그리고 그 주택 규모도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그 소형 주택 위주로 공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음.
특히나 그 수도권 그 그린벨트 지역에 공급하던 이런 보금자리 지구의 이제 지정을 앞으로는 신규 지정을 이제 중단하겠다라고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지구는 이 공공분양 주택의 그 공급 물량 및 이 청약 시기 등을 좀 조정하겠다. 예를 들어서 한 군데 물려서 빨리 하는 거 아니고 순차적으로 그리고 뒤로 좀 빼서 공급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분양주택의 그 청약 물량을 당초 일만 육천 호에서 한 팔천 호 정도로 한 절반 정도로 줄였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둘째로 그 시장 수요를 감안해서 이 공공택지나 보금자리 지구 등의 이 사업계획 그 조정을 추진하겠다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부동산 경기 침체 그리고 시행자의 그 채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사업의 그 진전에 대해서 악재가 되는 부분들은 그래서 또 사업이 중단된 것들은 좀 정상화를 시키겠다. 예를 들면 광명 시흥 보금자리 지구 지정에 대한 그 정상화 작업이 있고요.
네.
어, 반면에 그 수요가 아주 부족하고 주민들이 그 해제를 요구하는 곳은 그 보금자리 주택도 전부 다 과감히 해제를 하겠다.
음.
예를 들면 인천 검단이라든지 고양 풍동지구 어, 이런 것들도 에, 제, 제대로 그냥 추진하지 않는 쪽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세 번째로 그 민간주택 공급 조절을 유도하겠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계획이 이제 승인이 떨어지면 그 착공 그 의무 그 기한을 과거에는 한 이 년 정도로 봤습니다.
음. 음.
그러나 이것을 이 년 내에 착공하지 않고 한 삼 년까지 해도 되는, 그래서 공급 시기를 점차 이렇게 좀 완화시켜주는 에, 내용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분양률 저하 등으로 사업성이 악화될 우려가 있거나 공공택지 내 그 기반시설 설치가 좀 지연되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도 착공을 좀 연기를 하는 것으로 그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울러서 그 원룸형 그 도시형 생활주택이 많이 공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주차장 설치 기준을 좀 완화해야 되겠다.
음.
예를 들면 과거에는 전용 면적 육십 제곱미터당 한 대 정도를 설치할 수 있게 했는데, 그래서 주차장을 많이 넣지 않아도 되게 됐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 세대당 한 영 점 오 내지 영 점 육 대 정도의 그 주차장을 설치할 수 있도록 이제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수도권 주택시장 침체의 원인 중에 하나로 과잉 공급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 같은 정부의 공공분양 축소 계획이 미분양 주택 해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을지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물론 여기 주택시장에서 분양률 제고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각종 뭐 경기에 대한 것도 많이 민감하고요.
네.
또 국내외 그 경제 상황이라든지 뭐 주택 수요의 뭐 트렌드 또는 뭐 지역별로도 다 다르고요. 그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핵심적인 것은 물량적인 면에서, 어, 일단, 어, 신규 공급이 줄어들면, 어, 기존의 그 미분양 주택을 그 소진시키는 데는, 어, 상당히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최근 미분양 주택이 감소세를 보이는 등 좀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미분양 해소에는 건설사들의 자구적인 노력도 물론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미분양 해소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 대안은 좀 없는 건가요?
예. 어, 지금 그 분양 시장이 과거와는 달리 양상이 서서히 좀 바뀌고 있는 그 재미있는 특징이 있는데요.
네.
어, 과거에는 이 매매 시장이 선도를 하고 뒤따라서 분양 시장이 움직였습니다.
네.
예를 들면 그 매매가가 좀 폭등하거나 여러 거래가 활성화되면 이 분양이 아주 잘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건설사들도 많은 물량을 분량, 어, 분양을 하게 됐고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분양시장이 매매시장을 약간 선도하는 쪽으로 이 추세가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시장에 이 군불대기가 이제 서서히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음.
그 이유는, 어, 과거에 매매시장 위주로 갈 때는 어느 정도 경기가 활성화되고 이 거래가 잘 되고 가격이 올라가면 분양할 때 약간 그 일반 시세보다 높은 가격으로 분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매매 시장을 보고서 분양 시장에 따라갔는데 지금은 그런 형태로 해서는 분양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주변 시세보다 약간 낮은 가격으로 분양을 할 경우에 상당히 그 경쟁률도 치열하고 계약률이 높은 그 양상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건설회사들도 가격면에서 주위 시세보다 약간 낮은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음.
그리고 입지를 자꾸 그 공급 물량이 줄어들으니까 아주 좋은 곳이 아니면은, 어, 사업을 하지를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분양시장만큼은 거래 절벽에 있어서도 무풍지제다, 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취득세 감면 혜택이 유월 말에 종료가 되지만 이런 거하고도 무관하다.
네.
그래서 이 미분양 해소에 대해서는, 어, 과거보다는 많이 그 입장이 좋아지고 있고요.
음.
특히나, 어, 분양시장이 이제 매매시장을 선도하는, 어, 그런 과도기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미분양 해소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천십삼 년 상반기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상반기 분양시장의 평가와 함께 하반기 분양시장은 어떻게 흘러갈지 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상반기 분양시장을 평가하기 전에 그 매매시장을 잠깐 살펴보면요. 저희가 사일 대책에 대해서 상당히 기대를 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그 약발이 다 떨어졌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아까도 뉴스에서 보도를 했습니다만은 오히려 사일 대책 이전 수준으로 다시 회귀를 했다라는 이제 보도가 있었는데요.
음. 음.
어, 예를 들어서 강남 지역도, 어, 장, 지난달에는 좀 가격이 올랐습니다만은 지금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서울 수도권의 아파트 값도 사월 첫째부터 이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네.
그래서 오월 넷째 주까지 그 상승세가, 아, 쭉 이어졌습니다. 무려 구 주 정도, 구 주간 동안 이 상세가 이어졌는데 지금은 다시 하락세로 들어서서, 어, 이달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삼 퍼센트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 매매 시장은, 어, 지금, 어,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는 그런, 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히려 분양시장만큼은 오히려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오히려 공급 물량이 좀 늘고 계약률도, 어, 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것이 지난번에, 에, 분양을 했던 판교 알파리움이 있죠.
네.
이곳은 무려 평균 경쟁률이 이십팔 점 오 대 일까지 치솟았습니다. 아, 그것은 시장이 좋다는 이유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기 건설회사에서 가격면에서 좀 낮춰졌고 또 입지라든지 이런 것을 좋은 곳만, 아, 분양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결과가, 아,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그래서, 어, 전문가들은 이 사일 대책 효과가 오히려 분양시장에, 에, 맞아 들어가서 분양시장은 연말까지 계속 이런 호조를 좀 이어가지 않겠는가라고도 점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하반기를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취득세 그 특혜 시한인 유월 이후에 매매 시장은, 어, 이 거래 절벽이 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 사실 분양시장은 이 취득세하고는 큰 관계가 없습니다.
네.
단지 기존의 미분양, 어, 준공이 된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는 이런 취득세의 그런 제도가 영향이 미치겠지만 신규 분양하는 것은 이 취득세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일단, 어, 그런 그 유월 그 시한이 지나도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고요.
음.
오히려 금년 말까지 적용되는 그 오 년간 양도세 면제 혜택은 계속 그 분양 물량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에, 그래서 하반기에도 분양시장은, 어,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올해의 주택 공급 계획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체감하고 소비자들이 느끼는 주택 경기는 모두 크게 떨어졌는데요. 부동산 뉴스 따라잡기 두 번째 시간으로 부동산 관련 지표를 통해서 주택시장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설사들이 체감하는 주택 경기, 이게 바로 주택 경기 전망 지수인데요. 올해 들어서는 흐름이 좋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땠는지 살펴주시죠.
그 주택경기 전망지수는 한국주택협회하고 대한주택건설협회의 그 회원사를 대상으로 이 사업 현황이라든지 이런 전망 등을 이제 그 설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제 조사를 해서 그 결과를 발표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기준값이 백이면 어, 향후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고 이제 판단하게 되고요.
음.
기준값이 백보다, 어, 이하이면은 좀 안 좋은 쪽으로 우리가 이제 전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금년도 그 주택사 환경 그 지수를 보면은 금년 이월 이후에 오 개월 동안 계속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 상당히 이제 좋게 흘러오다가, 아, 이번에 갑자기 그게 하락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한 오 개월 정도는, 어, 좋은 그 방향으로 가다가 지금 그게 좀 꺾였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달의 주택경기 전망지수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예. 예.
얼마나 떨어졌는지 살펴볼게요.
어, 지금 유월 전망치를 보면 서울이 오십구 점 일, 수도권이 오십 점 영, 지방이 육십이 점 팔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이것을 지난 오월과 대비를 해보면 서울이, 에, 사 포인트 정도가 떨어졌고요.
네.
수도권은 육 점 오 포인트, 그리고 지방은 삼 점 구 포인트가 떨어졌습니다.
음.
어, 특히 분양계획 지수가 한 이 점 영 포인트가 이제 하락을 했고요.
네.
그다음 미분양 지수가 한 팔 점 칠 포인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것은 앞으로 그 주택시장의 그 매매와 그 거래가 좀 감소될 거 아닌가 하는 그 우려를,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뭐 시장 상황이 그만큼 좋지 않다는 것 같습니다.
예.
주택경기 전망지수가 이렇게 하락세로 돌아선 데 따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어, 일단 그 취득세 감면 시한 이제 유월이, 예, 이제 다가왔고요.
네.
어, 벌써 이것이 이제 시장에 반영돼서 나타나고 있다 하는 것을 가장 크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음.
어, 이것은 이제 금년 이월에 우리가 그 취득세 감면 연장 효과로 이제 금년 이월부터 이 가격이 약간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쭉 이제 좋은 방향으로 가다가 유월에 하락세로 들어섰는데요.
네.
이것은 이제 작년도의 그 예를 또 들어보면 작년에는 구일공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이제 연속 쭉 상승하던 것이 그 십이월에 그 취득세 감면 혜택이 이제 종료가 되게 되는데, 그때 이제 갑자기 여기도 꺾이면서, 어, 반전이 됐죠.
음.
그런데 작년하고 조금 다른 것은 뭐가 있냐면은, 작년은 이 시한은 끝나지만 이제 새 정부가 출범을 하면 뭔가 또 새로운 대책을 내놓지 않겠는가 하는 기대감이 있었고, 또 십이월에 종료가 돼도 아마 새해가 되면 다시 또 연장을 할 것이다 하는 그 기대가 상당히 컸었습니다.
음.
그러나 금년에는 지금 그 건설, 아, 국토교통부 장관도 앞으로 계속 그 유월 이후에 취득세 감면 혜택을 연장하지 않겠다라고 자꾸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에, 그래서, 어, 대내적으로 이런 분 경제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그 특별한 요인이 있지 않으면, 어, 이 주택시장이 오히려 급격히 또 위축할 가능성마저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부동산 소비 심리 지수도 떨어졌다고 하던데요. 얼마나 하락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금년 사월에는 전국적으로 백십오 점 육이었고요. 수도권이 백십사 점 이, 비수도권이 백십칠 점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만 이 보합 국면이고 비수도권이나 전국적인 지수는 상승 국면으로 나타났었습니다.
음. 네.
그러나 오월에는 이 사월에 비해서 그 수치가 하락을 해서 오히려 전국 그리고 수도권 지수는 이 보합세를 보이고 단지 비수도권만 이 상승 국면을 보였습니다.
음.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 지수가 하락했다는 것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어, 부동산 시장 소비 심리 지수는 그 부동산 시장 소비자의 그 행태 변화 그리고 인지 수준을 통한 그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제 파악하는 것인데요.
네.
영에서 이백까지의 그 수치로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수가 백을 넘으면 앞으로 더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대개 삼 개 국면으로 분석을 합니다.
음.
보합 국면, 상승 국면, 하강 국면 이렇게 보고 있죠.
네.
에, 그런데 심리지수가 떨어진다는 것은 부정적 심리가 높아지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데요. 에, 즉 지수가 구십오 미만일 경우는 하강 국면, 구십오에서 백십오까지는 보합 국면, 백십오 이상은 상승 국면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는 거의 보합이나 하락으로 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네네.
부동산 관련 경기 지표가 이렇게 다시 얼어붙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사 일 대책의 효과가 이제는 다 했다, 또는 이제 시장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해서 바닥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앞으로 추가적인 부동산 대책이 나와야 할 텐데 어떤 것들이 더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그저께 서승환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취임 백 일째를 맞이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지금 시장 상황이 거래 절벽이나 뭐 추가 정책을 내놔야 할 상황은 아니다.
네.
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 더 지켜보겠다는 이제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그 주택 관련 세제는 한 칠, 팔월 되면은 아마 손을 보겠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어, 지금 바로 그 착수하지는 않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 심리를 끌어올리는 거, 그리고 어, 타이밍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왔는데 지금도 뭐 일부 검토되고 있는 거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그 심리를, 소비자 심리를 끌어올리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정기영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